우리 부정선거에 관해서 우리 네, 이람 선생님 벌써 올라오셨네요. 네, 이람 선생님 모시고 부정선거에 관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지 못한 걸 가지고 일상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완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일반 상식이죠. 일반 상식을 모르는 사람은 좀 머저리 모자란 사람이 맞겠습니다. 얼마 전에 국회에서 답변이 있었는데 구윤철 기획재정부 장관이 하는 얘기가 피비알이 뭐냐 하니까 피비알, 아, 우리나라 피비알이 얼마인지 물으니까 십으로 답했어요. 십으로. 그 사람 이름을 보니까 대구 출신으로 제가 문재인 때 국무정실장, 실장까지 한 사람이 지금 재정부 장관 예산을 담당한 사람이 수장이 그따위 헛소리를 짓거리다는 말입니다. 지금 주식을 하는 이유가 청년층이 가실해가지고 천오백만이에요. 계좌수는 사천오백만이 넘습니다. 그런데 피비알과 피알도 모르는 그런 머저리가 이재명 정권의 재정경제를 담당하고 있다는 게 통쾌한 일입니다. 아시겠지만은 여기 젊은 사람 알 거예요. 피알은 대충 우리가 십입니다. 피알은 뭐냐면 earning ratio, 주가 수익 배율, price 가격. 피비알은 뭐냐면 피비알도 가격 가격인데 book ratio, 자산 비, 자, 자산 비례예요. 가사 어느 공장이 재산이 천억이 달 때 현재 그 주식에 대한 하나의 가치를 논할 때에 같은 이꼴로 될 때 그때 일이에요. 그 우리나라의 피비알은 뭐냐면 일에서 왔다 갔다 해요. 현재 아마 영 점 팔인지 일인지 모르겠는데 주가 비율은 선진국 높고 저 미국 같은 경우는 아마 십팔 좀 되겠죠. 우리나라는 남북 분단의 그런 문제점 때문에 이것이 디스카운트 돼가지고 최하 나쁠 때가 한 팔, 팔이 저점이죠. 그리고 좀 올라오면 십. 지금 이재명 씨가 대통령 해가지고 무슨 돈을 다 끌어모아 옛날에 문재인 정권 때 비트코인까지 한번 해봤다 아닙니까? 아마 그런 게 뭐 지금 삼천삼백을 돌파했는데 그것이 경제가 좋아져야 하는 것이 주식에 따른 주가 상승 오천 포인트, 만 포인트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안주권을 말씀드릴 것이고, 지난주에 해가지고 부정선거는 신의 작품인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자개표기가 그냥 단순히 우리가 은행에서 돈 세는다 그런 개표기가 아닙니다. Digital Signal Processor 기판이 부착되어 있다. 디에스피, Digital Signal Processor 기판이 부착되어 있다. 노트북과도 외부 통신이 가능하다. 선관위는 거짓말하고 있죠.
그리고 전자개표기가 이중으로 투표지를 카피하는 기능을 검증해야 한다 하는데 또 불구하고 선관위는 이미지 보관 원본을 폐기하고 유에스비에 카피를 복사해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있다. 이렇게 거짓말해서 아 세상에 원본을 없애고 카피 보관한 그런 너드리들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서 현관위가 자기들 하고 있는 거 공공연하게 방송에 내보내 있다니까요. 그리고 원본에는 원래 투표지 카운트 숫자가 있습니다. 카피본에는 변조된 조작 숫자가 존재할 수 있다. 이것은 취재 결과 확인된 사항입니다. 그리고 그, 그, 저 보수당의 당대표 홍모 씨가 하는 얘기가 사람이 수천 명이 감시하는데 무슨 부정투표가 있느냐 이렇게 자기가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거는 그야말로 땅바닥을 모르고 하늘만 대고 개가 짖는 그런 소리 같은 소리입니다. 개표소를 보면은 아주 어수선한 환경에서 참관인이 뭘 보고 뭘 감시를 잘 모릅니다. 소문 난무하지요. 투표에서 쏟아지는 투표와 투표지가 무더기로 날리고 있고 또 밤 열한 시가 되면은 어디에서 살짝 못하게 도둑고양이 같은 제삼의 투표에 반입되기도 했습니다. 또 열두 시가 되면은 투표 참관인에게 당신 수고했으니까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집에 가시오. 수당 금일봉 이십만 원 두고 가시오. 이렇게 뭔가 생각을 하면서 어리숙하면서도 아주 교활한 행태하고 있었다는 것이 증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내 사전투표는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감시가 아주 소홀하다. 이것이 하루도 아니고 사 일간 보관되는데 그 저 이번에 그 미국의 우리 불법 이민 노동자를 체포할 때 보니까 발목까지 쇠사슬을 했던데 제가 그걸 못 느꼈어요. 아, 우리 사진투표함도 그런 식으로 쇠사슬로 모두 투표함을 같이 묶어가지고 두면 되지 않느냐. 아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공직선거법상 규정된 투표관리관의 개인 도장을 날인하지 않고 인쇄를 하고 있는데 이걸 왜 그렇게 하느냐. 왜 돈을 들여가지고 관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서고는 다시 그걸 회수하느냐. 이게 뭔가 목적이 있겠지요. 개인 도장을 일일이 위조하기가 좀 어렵고 만약에 그것이 위조한 것이 투표관리관이 고소할 경우에는 형법상 처벌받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대량 생산 인쇄하는 방식을 채택했다. 법의 명문을 취지를 망각한 처사입니다. 또 선관위는 참관인과 씨씨티비 있어서 조작이 안 된다. 이것도 아주 그 저 달콤한 속삭임이죠.
사전투표함을 보관시에 감시를 해라. 이것은 이제 그 부정선거 영화를 만든 피디가 제안한 것이고 스물네 시간 교대를 해야 된다. 해킹도 가능하고 외부통신도 가능하고 노트북에 투표 블록이 없다 하는데 그렇지 않다. 랜카드 있다. 이것은 국정원에서 이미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또 보안점검 받고 나서 필요한 조치를 개선했다 하지만은 그것은 자기네 말이고 국정원에서 그 당시에 감시한 것은 체크한 것은 전 세계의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지난 얼마 전에 여기 저 조수아 씨 와가지고 투표지 관계를 한번 연설을 시연한 적이 있는데 그때 우리가 들었겠지만은 복인지를 그냥 떼면은 근거 남지만은 그게 드라이 기계로 열을 가미, 가열해가지고 서서히 떼면은 깜짝같이 떨어진답니다. 복인지가 복인지가 아닌 눈 가리면 아무나 복인지였습니다. 또 투표할 때 참관인이 사인한 것과 그리고 개표장으로 옮겨넣어서 개표하면서 그거를 열 때에 크로스 체크를 안 합니다. 가서 제가 A가 투표함을 봉인했는데 개표 날에는 B가 가서 본 게, 그러면 B가 볼 때 이것이 누가 사인한 건지 누가 손댄 건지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아니 눈 가리고 국민들 바보같이 속있단 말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또 왜 선관위 직원이 뭐 문제가 있으면 아, 그 투표 촬영하면 안 됩니다. 촬영 벌금 걸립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것이 유튜브에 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무슨 작태입니까? 그리고 그 카크 찰스 카크 서른한 살 먹는 보수주의자가 피격당하기 전에 제가 이 원고를 만들었는데 그 스티브 배넌 전 미국 백악관 수석 전략가가 우리나라 일산 고양 킨텍스에 와서 얘기, 연설했는데 중국 공산당 씨씨피 협력 아래 선거를 훔친 정당이 철권으로 한국과 위대한 한국 국민을 억압하려 할 것이다. 그 철권을 부순 유일한 힘은 바로 여러분과 젊은 세대라고 독려했다. 는 것도 우리가 알고 힘을, 우리의 힘을 키워야 될 계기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가 보통 집에서 있으면 전화해가지고 배달음식 시키지 않습니까? 그걸 퀵 서비스, 퀵 서비스죠. 퀵 서비스의 퀵이 이 선거에 관련 선거에 큐알코드, 큐알이 보니까 나 몰랐는데 그냥 들었는데 퀵이 Q가 퀵이고 R은 response, 그러니까 빠른, 아주 빠른 반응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것은 하나의 가로 세로 격자로 된 이 차 바코드인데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정보량이 일반 숫자는 칠천 자, 칠백 단 칠천 자, 그리고 복잡한 한자가 천팔백 자 들어가고 또 영어는 사천 자가 들어간답니다. 왜 사전투표하는데 바코드로 하니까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이런 큐알코드를 어? 숫자가 칠천 자 들어간 큐알코드를 써야 되느냐? 큐알코드는 가로 세로, 가로 세로는 평면이었습니까? 평면에 하나 높이가 하면 일체가 되는데 그 바코드는 단순한 숫자인데 왜? 큐알코드는 입체, 입체가 아닌 그, 저, 이 차원, 일 차원, 이 차원, 이 차원 코드 쓰느냐? 아주 이거 나라를 팔아먹는 부정선거를 장기적으로 수십 년 해먹는 그런 의도에서 만든 것이 큐알코드다. 지금은 그 조금 바꿔지도 하지만은, 그러니까 우리가 불과 오 년, 육 년 동안에 국회의원 선거, 이십 대, 이십일 대 총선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하나씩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지식, 단순히 대학 나왔다. 그게 아니고 상식을 갖춘 지성인, 양식과 도성을 갖춘 지성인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 전쟁과 평화 영화 보시죠? 톨스토이 원작에 제가 서울 도서관에 가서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그 책을 찾아보니까 아이고 놀라서 이 권이, 이 권을 제가 빼어보니까 그 페이지가 얼마냐 칠백 페이지요. 이 권이. 그러니까 아주 대하소설이에요. 그 중에 이제 이게 나폴레옹이 그 러시아 국경에 있는 강을 건너는데 그때 건너나서 발언이 뭐냐면은 그 저 잡은 자기네 정보를 탐지하는 잡은 러시아 병사를 총살하라. 끌어낸 게 아니고 지금 가지고 온 중매형 위조지폐를 풀어라. 이것은 뭐냐면은 점령지마다 필요한 군수물자를 산책하면서 위조지폐를 뿌리는 겁니다. 지금 역시 위조지폐 문제가 이 차 대회 때도 서독이, 독일이, 독일 히틀러가 유태인을 고용해가지고 위조지폐를 만드는 그런 마지막 성공하기 전에 발견되는 그런 여지지 않습니까? 위조지폐 가면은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나서 정판 사이에 정판, 화조, 화폐를 만드는 그 찍는 그거를 뭐 그게 믿게 있었는데 그걸 하나 훔쳐가지고 만든 것이 박낙종입니까? 어, 여당의 그 저 아주 뭐, 뭐 호남에 있지 않습니까? 그 박모 씨의 뭐 조부라는데 위조지폐로 경제를 올라시듯이 지금 부정선거 투표로 이것은 완전히 우리나라의 정상적인 민주주의를 짓밟는 그런 체제가 아이엔지, 현재 인양이 아이엔지 되고 있다. 그러면 그 종착지, 목적지 어디겠습니까? 어디 우리나라가 떨어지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와 함께 집회에 참석해서 어, 투쟁을 하고 계시는 이람 선생님께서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해서 그 부정선거의 문제점, 어, 그 신의 작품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의, 여러분에게 조목조목 말씀해 드렸습니다.